우리 유료 회원들을 위해서 간만에 그 옛날에 블로그에 올렸던 스시 사이토 영상을 이제 저퀄로 만들어 볼 건데, 그러니까 사진들 막 이어붙여서 만들 거야. 근데 의외로 내가 영상들을 많이 찍어놨더라고. 그래서 그것까지 다 짜집기 해서 만들 건데, 이때 간 게 내가 뭐 스시 사이토에 이제 예약권이 있는 건 아니고 그 또 땜빵 희동이 형님 옆에 누가 땜빵을 내서 따라갔습니다. 이때가 막 그 연어알 나올 시즌이라서 되게 fresh하고 깔끔한 맛에 되게 잘 먹었고, 이게 거의 앉기도 전에 준비하고 있던 그 전복이랑 문어인데, 문어 같은 경우에는 이를 되게 그 밀어내는 탱탱한 식감도 좋았고 달달했고, 그리고 전복은 소금에 찍어 먹으라면서 줬는데 좀 차갑고 씨알은 큰데 뭐 향도 그러니까 좋지, 씨알이 크니까. 근데 좀 수분이 많아가지고 소금 살짝만 찍어도 너무 많이 딸려와서 좀 많이 짰어. 이날 전반적으로 식사가 좀 짜다는 느낌이 있었지. 저거는 지금 그 가다랑어 카스오를 간장에 살짝 담갔다가 준비하고 있는 거고, 또 그 다음에 우니도 이렇게 두 종류를 준비하고 있었어. 시즌 따라 다른데 원래 스시사이토가 우니를 뭐 두 종류 아니면 세 종류 이렇게 해서 준비해주는 걸로 또 유명하지. 그게 거의 고정적인 츠마미인데 이날은 두 종류였어. 두 종류가 뭐 종이 다른 건 아니고 둘 다 아까우니. 일단 카스오는 여기 카스오가 그렇게 기가 막힌다고 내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카스오 자체가 엄청 좋아. 이거 확대했을 때 한번 봐봐. 그 기름 껍질 밑에 기름 있는 거, 이거 이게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. 근데 껍질이 좀 너무 짜. 그러니까 엄청 바삭하고 짜게 구워졌어, 껍질 쪽이. 그래가지고 약간 좀 별로였고, 그리고 우니는 이게 두 종류가 다 아까우니라고 그랬잖아. 그러니까 흔히 아까우니라고 그러면 이거 시장 업자들도 잘못 알고 있는데 저 살색이 좀 붉은 빛을 띠면 아까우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. 근데 우니는 원래 모든 우니가 다 껍질 색 때문에 붙는 거거든. 껍질 색이나 모양에 붙이는 거라서 원래 아까우니는 속살은 좀 허옇고 허옇든지 아니면 좀 거무튀튀해. 아무튼 요 놈은 아와지시마 섬에서 온 놈이고, 그리고 뭐 똑같이 아까우니인데 그냥 첫 조각에 껍질이 씹힌 데다가 그리고 뒤에는 별 맛이 없고 그 가스 향만 너무 좀 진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카라츠. 원래 카라츠가 아까우니로 유명해요. 그 아까우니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달달한 맛이 아니라 좀 맛이 진해. 그래서 내가 원래 아까우니보다는 바훈우니를 좋아하는데 난 깔끔하게 당한 걸 좋아한단 말이야. 근데 아무튼 얘는 되게 찐득한 향이 강하고 단맛이랑 고소한 맛도 꽤 셌어. 다음으로는 털게. 여기는 이제 카니스 그 게 찍어 먹는 식초를 안에 미리 다 섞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. 이날 뭐 가볍게 고소하고 스도 너무 튀지도 않고 은은하게 달달하고 살결도 되게 여리여리하고 껍질이 일단 하나도 안 나와서 되게 좋았어. 나는 원래 어디 식당 가면 꼭 이물질 나오면 나한테만 나오거든. 그리고 티엠아이를 하자면은 옛날에 이진욱 셰프님이 사이토 와서 뭐 몇 가지 이렇게 츠마미 메뉴들을 조금 카피해 가셨거든. 그러니까 스시 사이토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만 해도 스시 사이토가 이제 일본 일 위의 스시집이었어. 그러니까 사이토가 굉장히 오랫동안 일 위를 하고 있었고 스기타는 이제 이 위였고, 이 딱 봐도 엄청 맛있게 생긴 얘는 금태인데 엄청 통통한 놈이라, 그리고 엄청 촉촉하고 간도 되게 적당히 잘 돼 있어서 되게 맛있었어. 이거 껍질 쪽도 약간 사이큐 미소 야끼 같은 양념 맛도 있었고, 얘는 배따라 집게가 아니고 마. 근데 이게 무슨 그 고추장아찌에 들어갔던 것처럼 좀 매운맛도 있고 아삭아삭하고, 그러니까 입가심으로 되게 괜찮더라고.
그리고 이제 이게 사이토상의 약간 시그니처 같은 그 장면인데, 그 니기리 주기 전에 이 네타들 니기리 주려고 이렇게 앞에 무지개처럼 이렇게 쭉 늘어나. 얘가 아홉 석 아니면 열 석까지도 만들 때가 있긴 한데, 그러니까 저 아홉 피스씩 각각 네타를 이렇게 무지개처럼 이렇게 펼쳐놓는 거야. 그리고 또 티엠아이를 하나 하자면은 이 직전까지만 해도 사이토상이 엄청 무서웠어. 그러니까 사이토에서 밥 먹을 때 다들 분위기가 좀 안 좋다 그러거든. 되게 진지하고 카리스마 있고. 근데 딱 이 시점이 사이토상이 그 등남한 직후야. 그 뒤부터 저렇게 항상 웃는 얼굴이더라고. 그래서 사이토상이 뭐 기분이 좋아서 참 다행이었다. 난 처음 가는 거라 살짝 긴장했었거든. 그러다가 이날 가운데 앉은 손님 두 분이 엄청 단골인가 봐. 둘이서 아주 그 농담 따먹기를 오지게 하는데 사이토상이 너무 좋아하더라고. 스시 사이토가 조명이, 그러니까 사이토상 쪽으로도 그렇고 나중에 그 스시 찍어놓은 것만 봐도 알 건데 되게 pinpoint 조명, 약간 무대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게 공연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구도야. 또 구조도, 카운터 구조도. 그래서 이런 좀 느긋하게 구경하는 맛이 나지. 이렇게 무지개가 완성이 됐어. 저게 이제 니기리용 네타들을 무지개로 이렇게 쭉 늘어놓은 거. 그리고 이 타이밍에 원래 그 쇼가 초생강을 주는데 초생강 진짜 맛없더라. 그러니까 신맛도 너무 강한데 그 식초 뉘앙스도 집에서 먹는 현미식초 느낌이야. 아무튼 첫째 니기리는 호시가레이, 우리나라 말로 별가자미 아니면 뭐 범가자미 이렇게 부르지. 워낙 어획량이 적어가지고 시장에서 보기도 힘들고 한국 스시야에서도 만나기 힘들어. 근데 가격이 그러니까 거의 부르는 게 값이지. 그러면 맛은 가격이랑 비례하냐? 그건 아니야. <laughs> 나는 시로미는 그냥 도미 종류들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 범가자미는 내가 원래 되게 꿈꾸던 네타인데 단맛도 별로 없고 너무 질겨가지고 여기가 샤리양이 되게 많은 편인데도 너무 질겅질겅 입에 오래 남더라. 그리고 이제 사이토상이 원래 또 니기리가 간결하고 멋있는 걸 또 유명하잖아. 지금 봤어 저거? 손 엄청 조금 닿는 거? 미스터 초밥왕에 나오잖아요. 손 적게 닿을수록 좋다고. 근데 물론 그건 이제 내가 먹어본 결과 구라라는 거를 <laughs> 잘 알았지. 스기타상은 오지게 많이 만지지만 스기타상 스시가 훨씬 맛있거든. 아 맞다, 아까 이물질 얘기할 때 그 얘기 안 했는데 금태 먹은 거 그 생선 비늘 나왔. 얘는 방어 간장절임인데 사실 반, 방어 맛은 좀 뻔하니까 샤리 얘기를 좀 하자면은 일단 초가 되게 익숙한 뉘앙스야. 그 색깔만 봐서는 이게 쌀식초 쪽일 줄 알았거든. 근데 먹었을 때 느껴지는 향 같은 게 거의 너무 익숙한 적초들 있잖아. 그 요코이 양조의 고하쿠나 아니면 뭐 미즈칸 양조의 류센 이런 게 베이스인 것 같아. 그리고 뭐 초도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소금 간도 꽤 마일드한 편이야. 그러니까 다른 뭐 카네사카 계열 스시야들이랑 초 간 뉘앙스는 되게 닮아 있고, 그리고 쌀 나달 질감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. 그거보단 좀 많이 부드러워. 좀 지인 밥이고, 그 질감도 다른 평범한 스시야들 느낌. 전어는 되게 주시해서 식감은 내 스타일이긴 한데 그 식초 뉘앙스가 나랑 좀 안 맞아. 그러니까 심해하는 식초가 나랑 안 맞나 봐. 그러니까 이 집 그 초생강에서 나는 그런 느낌, 현미식초 같은. 그리고 이때만 해도 이제 자타공인 최고의 스시야였으니까 완전 일 위에다가 뭐 미슐랭 쓰리 스타를 뭐 몇 년 연속 받고, 그러니까 타베로그 일 위도 엄청 오래 했어. 타베로그 골드도 받고. 그런 데서 이제 참치가 나오니까 기대할 수밖에 없죠. 여기도 그 최대 참치 도매상이 야마유키에서 물건을 받기도 했고, 이때 또 오마산이 나올 때였어.
근데 이 참치가 그러니까 츠케 조유, 간장의 단맛만 너무 부각이 되고 참치 자체 살맛이나 향이 너무 없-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뭐 좋게 말하면 깔끔한 맛인데 나쁘게 말하면 좀 싱거운 참치인 거지. 그 참치가 뭐 산지보다도 뭐 개체 차이라고 내가 늘 얘기는 하는데, 그러니까 뭐 이때 시장에 풀린 참치들 상태가 안 좋은 걸 수도 있었겠지. 근데 최고의 스시야라고 불리는 데서 나온 최고의 참치에는 너무 심하게 모자랐다. 또 이제 참치가 이제 우르르 나와. 그러니까 아까미 쉽게 나오고 그다음에 뭐 중뱃살 나오고 그다음에 대뱃살 나오는데, 일단 그 니기리 하는 거 구경이나 좀 하자. 여기 그러니까 니기리 자체는 사이토상보다 멋있게 주는 사람이 없긴 해. 근데 이제 플레이트에 놓을 때 보면 알겠지만 가라앉는 느낌은 없어. 그리고 그게 실제로 입안에서도 느껴져. 그러니까 풀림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러니까 쌀알 나달 질감은 좀 부드러운데 뭉쳐있는 것도 좀 꽉 뭉쳐있어요, 니기리가. 그리고 여기가 플레이트가 너무 커서 그렇게 안 보이는데 스시 다마 자체는 엄청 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샤리 자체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었고 이날 참치도 좀 총체적으로 난국이었어. 이 중뱃살도 굉장히 너무 깔끔하고 별 맛이 없었단 말이야. 이제 마지막으로 대뱃살이 나오는데, 원래 참치가 맛있으면은 이 대뱃살 기름이 많은 쪽일수록 더 맛있거든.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은 참치가 별로일수록 기름이 많은 부위일수록 더 맛이 없다. 이 대뱃살 같은 경우에 모양은 진짜 예뻤어. 역시 사이토상이 니기리 쥐는 그 쥐임새뿐만 아니라 이제 니기리 생김새도 진짜 예쁘게 쥐어주시는데, 근데 이게 생긴 거랑은 다르게 그러니까 향도 너무 약해. 산미도 너무 없고 기름도 맛이 별로 없어. 기름에서 나는 원래 단맛이랑 고소한 맛 같은 게 있잖아. 그게 너무 없었고, 걷다가 결정적으로 얘가 근막이 너무 질겅질겅 거슬리더라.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오징어. 우리나라는 보통 하이엔드 스시야에서 거의 아오리이카가 많이 나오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 스미이카가 진짜 많이 나와. 아, 그 내가 일본말을 못 알아들어서 지금 저 농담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날 텐션이 오지게 높더라. 그리고 방금 저거 쥘 때 봤는지 모르겠는데 오징어 하기 전에 이제 와사비만 바르는 게 아니라 그 생강을 한 꼬집 이렇게 넣어요. 그 오징어에 생강 넣으니까 그거 진짜 괜찮더라. 맛이, 맛에서 생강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되게 역할을, 큰 역할을 해. 근데 얘도 네타가 입에 좀 너무 오래 남더라. 그러니까 식감이 저 칼집을 넣었음에도 이날 네타가 더 오래 남았다. 샤리다마가 그렇게 큰데도 입안에 네타가 오래 남았다는 거, 이제 밸런스가 그렇게 좋진 않았다는 거지. 다음으로 이제 내가 좋아하는, 일본 가면 항상 부러워하는 게 이거잖아. 쿠루마에비를 항상 먹을 수 있다는 거. 그 중에서도 이 스시 사이토 쿠루마에비가 되게 맛있는 편인데 이유가 뭐냐면은 머릿속 내장을 온전히 다 살려. 그래서 고소한 맛이 엄청 진해. 근데 이게 왜 특징이 되느냐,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릿속 내장에 식중독을 유발하는 성분이 있을 수 있다 해서 좀 그냥 잘라내는 곳들이 많더라고. 그리고 내가 스시인 영상 올릴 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데 도마 위에 얼음 뭐냐고, 얼음 왜 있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잖아. 지금 사이토상 니기리 쥘 때 봐봐. 그러니까 니기리 쥘 때마다, 그러니까 한번 쥐기 전에도 저 도마를 한번 저 젖은 행주로 닦고, 그 다음에 <laughs> 니기리 잡을 때 항상 생선 네타를 왼쪽 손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한번 또 오른손으로 한번 또 닦아요.
저걸 왜 하는 거냐면은 도마가 마르면은 그 생선 기름이나 이런 게 껴가지고 뭐 냄새 문제도 있는데 뭐 살 같은 게 너무 들러붙어. 그러니까 도마가 너무 마르지 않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. 그래서 스시인 같은 경우에는 얼음을 올려놓는 거고. 그리고 사이토 경우에 내가 봤을 때 그 한번, 그러니까 니기리 동작 도중에 딱 한 번 저걸 한번 휩쓸거든. 그게 약간 그 태즈에 손 담그는 것 같은 효과를 조금 주는 게 아닌가. 이렇게 밥으로 저 구슬들 만들어 놓는 거 보면은, 그러니까 저런 거 하나는 진짜 멋있어. 손이 얼마 안 닿는데 사이즈 진짜 균일하게 이렇게 딱 잘 쥐어놓더라고. 그러니까 저 샤리 다마 모양이 되게 예뻐. 그러니까 사이즈가 커서 더 극적으로 예뻐 보일 수도 있는데 저 쥘 때 손 얼마 닿지도 않으면서 봤지 방금. 그냥 거의 한 번 뒤집고 나면 저 모양이 나온다니까. 사실 이때만 해도 사이토상 기분 좋은 날을 보기가 힘들다 그래가지고 저 웃을 때마다 영상을 찍어놨더니 이렇게 영상이 많아졌네. 그리고 이날 이제 우니가 처음에 나왔던 그 아카우니만 두 종류가 있었던 게 아니고 이 북해도산 말똥성게가 있었어요. 바훈우니. 그러니까 우니가 이날 총 삼 종, 삼 종이 준비되어 있던 거지. 내 입에는 당연히 북해도산 말똥성게 이 바훈우니가 아까 나왔던 뭐 카라츠산 아카우니보다도 훨씬 가볍게 깔끔하고 달고 맛있었다. 아나고는 뭐 이제 엄청 부드러운 타입이긴 한데 뭐 아나고 살맛이 유독 고소하다든지 뭐 껍질 쪽이 뭐 식감이 좋다든지 뭐 이런 뭐 특이한 건 전혀 없었고 그냥 뭐 미들급 스시 정도에서 맛볼 수 있는 개성 없는 아나고 맛. 아 근데 스시 사이토는 진짜 이 플레이트를 옆에서 이제 횡, 횡에서 횡방향에서 스시를 찍었을 때 뒤에가 깜깜하게 변하고 플레이트 위만 딱 스시만 엄청 밝아지는 게 진짜 사진 찍기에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. 그리고 저 장국에는 내가 싫어하는 파래가 잔뜩 들어있었다. 그래서 향이 너무 강했고, 그리고 이제 후토마키를 말아주시더라고. 근데 일본에서 뭔가 마키모노, 그러니까 후토마키도 그렇고 뭐 다른 종류들도 다 그런데 일본에서 먹으면은 국내 스시야에서 먹는 것보다 밥 비율이 좀 유독 많아 보여. 그래서 오히려 평범하게 먹는 김밥 같은 비율의 밥 양을 보여주는데, 그래서 사이즈가 생각보다 되게 커. 그러니까 안에 들어간 내용물은 뭐 우리나라 이자카야나 뭐 미들급 스시야에서 막 이것저것 엄청 때려 넣다 보니까 여기가 부실해 보일 수가 있는데, 근데 맛의 밸런스는 난 딱 이게 되게 정석인 것 같아. 그러니까 뭐 표고버섯이랑 박고지, 그리고 오이, 계란, 그 아나고, 그리고 쿠로마에비 이렇게 들어가는 거. 난 그 여기에 막 그 우엉이랑 막 흰살 생선, 뭐 연어, 그리고 저 뭐야 참치 이런 거 짜투리들 막 왕창 들어가는 거 진짜 질색이거든. 여기가 지금 나온 걸 쭉 봐도 알겠지만 코스가 되게 짧아 보여. 그러니까 구성이 뭐 그렇게 엄청 다양하지도 않고 양이 많아 보이지도 않는데, 일단 스시가 니기리들이 다 다마가 커. 그러다 보니까 딱 요 후토마키까지 먹고 나면은 배는 꽤나 불러. 그리고 여기가 원래 추가를 잘 안 받더라고. 그러니까 시간 딱 정해져 있어서 그 추가로 뭘 더 먹고 싶다고 하는 일도 잘 없기도 하고, 그렇게 해봐야 이미 사이토상이 자리를 비운 이후일 때가 많다. 뭐 이날 사이토상이 워낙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가운데 있던 단골 손님들이랑 뭐 골프 얘기, 자동차 얘기, 뭐 핸드폰 얘기 이런 거에 그냥 빠져서 뭐 정신없이 웃고 떠들던 날이라서 분위기는 되게 좋았고, 가격은, 가격은 싸더라. 그러니까 여기가 옛날에도 그 얘기가 있긴 있었어. 가격이 싸서 인기가 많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. 그러니까 롯본기로 오기 전에 아카사카 있을 때는 만엔대였어. 원래 사진만 쭉 늘어뜨려 놓고 말 대충 해가지고 되게 짧게 만들려고 그랬거든. 그냥 <laughs> 회원 전용 여-, 영상이니까 볼 사람도 별로 없으니까 대충 만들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이게 영상이 많았네. 이거 그냥 제대로 쪄가지고 전체 공개할 걸 그랬네. 근데 이미 뭐 엎질러진 물이고 <laughs> 영상 길이가 꽤 되네. 이거 그냥 광고 두 개 넣어야겠다. 아무튼 뭐 우리 회원님들만 보시라고 만든 거니까 대충들 보십시오. 끝.